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정말 가슴 웅장해지는 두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써밋 크리에이티브라는 플래그십 모델인 텐징 롤탑과 메트로폴리스입니다. 이 두 가방은 단순히 가방을 넘어서 여러분의 촬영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줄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징과 외관, 디테일, 소재, 장비 수납력, 그리고 착용감까지 말씀을 드리고 텐진이 필요한지 메트로폴리스가 필요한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 가방을 구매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대자연을 정복하는 텐징 롤탑입니다. 50리터 그린 모델 가져왔는데 이 가방은 30리터, 40리터, 50리터 옵션이 있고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오렌지도 이뻐 보이지만 저는 이 그린 색상이 이뻐 보이더라고요. 홈페이지에 보이는 그 그린 색상보다 조금 더 greenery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딱 봤었을 때도 엄청 고급스러운 그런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텐징은 이렇게 딱 봐도 전문적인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태어난 디자인인데요. 원단은 나일론 400D와 800D를 혼합 사용을 했는데 특히 이렇게 바닥처럼 마찰이 잦은 곳은 800D로 두툼하게 보강을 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약간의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런 패턴들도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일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원단에는 TPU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물방울이 맺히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웬만한 비나 눈이 왔었을 때 끄떡이 없었습니다. 촬영이 끝나서 비를 맞고 집에 가는데 가방에 물이 다 묻었었거든요. 그런데도 비만 이렇게 툭툭 털어내고 내부를 봤었을 때는 하나도 안 젖어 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비를 보호하기 위한 가방으로 딱 적절한 소재인 것 같습니다. 지퍼는 명불허전 YKK 제품이고요. 버클은 내구성이 좋은 우진 플라스틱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롤탑 부분 여러 번 말아 올리고 클로저를 고정하는 방식인데 이게 텐징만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바로 수납의 유동성인데요. 이렇게 이제 버클을 풀고 요 위에를 올리신 다음에 여기 내부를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위에다가 짐벌 같은 거 올려 놓으시면 딱 좋을 만한 크기입니다. 지퍼를 딱 닫아 주시고 위에를 이렇게 돌려서 돌돌돌돌 돌려서 이렇게 위에 클로저로 이렇게 딱 닫으면 이제 위에 이렇게 롤탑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롤탑을 펼치면은 장비 외에도 여분의 옷, 침낭 혹은 캠핑 용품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짐벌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들고 다닐 정도로 내부 용량이 큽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앞에 하나의 포켓이 있습니다. 포켓을 내리면 엄청 깊은 앞주머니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게 맥북 16인치 노트북이거든요. 케이스가 씌워져 있어서 더 두껍고 더 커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넣었을 때는 진짜 아무런 거리낌 없이 딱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태로 그냥 잠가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북을 앞에다가 딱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메쉬 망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충전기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도 하나의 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패드를 하나 더 들어간다고 치면은 뒤쪽에다가 패드를 하나 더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는 이미 16인치를 넣었는데도 지금 다 펼치지 못한 상태에서도 요만큼 보이시는 걸 보시면 엄청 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 거의 10인치 아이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깊이랑 넓이가 엄청 깊습니다. 그래서 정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확장형으로 되어 있어요. 앞에 부분에 넣어야 할 소지품이 많다 하시면은 옆에 부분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퍼가 있기 때문에 지퍼를 딱 열었을 때는 옆에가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다가 케이블 같은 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옷 같은 거 넣었을 때 이렇게 앞에 확장이 되니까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50리터를 구매를 하셔도 더 큰 리터의 가방을 사용하시는 것과 비슷하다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디자인도 똑같이 버클이 있기 때문에 버클로 체결을 할 수가 있고요. 삼각대 같은 거 넣을 수 있어요. 가장 많이 쓰는 그냥 트래블용 삼각대죠. 딱 요 정도의 크기인데요. 요거를 주머니에 넣고 내린 상태에서 요 버클을 다시 머리 부분을 감싸서 조여주시면 삼각대를 무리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도 그렇고 똑같이 생겨져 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둘 다 넣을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시면 하나의 포켓과 여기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 포켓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장비를 넣었을 때 더 많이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부분에 따로 수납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렐 같은 거를 액세서리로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똑같은 색으로 이제 받았기 때문에 똑같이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다른 색으로 했었을 때 조금 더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밋밋하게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을 이렇게 딱 걸치게 되면은 앞에 부분에다가는 뭐 이것저것 달 수가 있겠죠. 뒤집어 보시면 안쪽에도 지퍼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렌즈캡 같은 거 잃어버리지 않게 이 안에 넣고 잠그면서 돌아다니시면 되겠죠. 이제 드론을 이렇게 딱 안쪽에다가 딱 위치를 해놓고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모렐이라는 액세서리를 달면 조금 더 확장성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외관은 봤는데 이제 내부를 봐야 되겠죠. 자, 후면 같은 경우에는 후면 개방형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앞쪽으로 뒤집어져서 뒤에 있는 백 쪽이 더러워지지 않는 걸 그나마 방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를 딱 열게 되시면 짜잔. 자, 이렇게 넓은 파티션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게 되면은 모든 장비가 한눈에 딱 보입니다. 내부 파티션은 이 가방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는 HSPEVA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폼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하고 완벽한 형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지금 딱 만져보면 얇으면서 형태를 유지하는 그런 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안에다가 바디 2개와 70200 같은 대형 렌즈 그리고 짐벌까지 넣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가방 안에 한번 제품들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하나, 70200, 그리고 24240, 그리고 135mm, 1224, 50mm와 20200, 그리고 90mm까지 이렇게 놓고 이제 이 안에 배터리까지 넣거나 카메라 한 대 더 넣어도 충분한 용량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8개가 들어가 있어도 충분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게 다가 아니죠. 이 위에 롤백에서는 아무것도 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롤백을 들어 올려서 이 안에다가 드론을 넣거나 짐벌을 넣어도 한 가방으로 끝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면은 가방 메고 드론 메고 짐벌 메고 삼각대 메고 이래야 되는데, 수납 공간이 엄청 넓은 걸 보시면 이 하나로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짐을 많이 넣고 들면 힘드냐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짐을 다 넣은 상태에서 제가 매봤었을 때는 생각보다 무게감이 좀 덜합니다. 보통 이런 거 들고 다니면은 이렇게 가거든요. 무거우니까. 하지만 이 정도의 무게라면은 충분히 무겁지 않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등판을 보시면 3D 성형 EVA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등에 착 담기고 통풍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되어 있는 가방 많이 사용을 해봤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도 등에 땀 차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있으면 좋지만 제가 좋았던 건 요 허리를 받칠 수 있는 요 엠보가 좋았어요. 그래서 딱 들었을 때 허리를 받쳐주냐 안 받쳐주냐가 이 무거운 장비를 들었을 때 오래 들고 있을 수 있냐 없냐의 그런 차이인데, 허리를 딱 잡아줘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안쪽에 프레임을 보시면 살짝 이 외부가 조금 더 딱딱합니다. 이거는 역육자 알루미늄 프레임이 있어서 이 프레임이 무거운 하중을 어깨가 아닌 등 전체에 고르게 분산시켜 줍니다. 그래서 장시간을 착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편해서 이 가방이 아웃도어 포토그래퍼 전문가들한테 사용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볍게 사용을 하려면 이런 이제 허리 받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벨트인데요. 요것도 착용하는 게 쉬워요. 밑에 보시면 밑에 살짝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살짝 들어서 이렇게 허리끈을 딱 넣게 되면은 가방 다리가 생기죠. 요게 이제 허리를 딱 감싸면 되는 건데, 다시 한번 매고, 자, 이렇게 맸었을 때 요 허리끈 있죠. 요 허리끈을 쭉 당겨 주시면 아까보다 더 가벼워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가슴끈으로 이렇게 딱 잡았었을 때는 아까는 등으로 들었다면은 이제 몸 전체적으로 들기 때문에 훨씬 더 가벼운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허리 있는데 보이시죠? 요 허리 있는 데를 딱 받쳐주니까 어렵지 않게 들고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핸드폰 넣을 수 있는 그런 주머니도 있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하신다면 웬만하면은 그냥 50리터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40리터, 30리터 보다는 50리터 크게 구매하셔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50리터라고 해도 더 확장성이 더 좋기 때문에 한 번에 큰 짐을 들기 위해서는 큰 텐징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도시인의 빠르고 스마트한 선택 메트로폴리스입니다. 이 가방은 22리터와 26리터 작은 용량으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메트로폴리스는 텐징과 다르게 슬림하고 깔끔해서 카메라 가방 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원단은 비슷하게 나일론 400D와 800D를 사용했지만 디자인 자체가 미니멀하고 세련됐습니다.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 좀 유명한 땡땡 브랜드죠. 약간 그런 느낌도 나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과 전문 촬영의 경계를 허무는 것이 특징인데 일반 백팩처럼 보이지만 카메라 장비를 안전하게 휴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요 텐징보다는 메트로폴리스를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촬영하는 환경에서는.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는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옆에 부분에 이것도 YKK 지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부분도 이렇게 깊게 수납이 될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패드 같은 거 양쪽으로 넣었을 때 충분히 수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잠가지죠. 왼쪽과 오른쪽과 주머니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제품을 맞물릴 그럴 일이 없어서 좀 더 앞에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는 뭐 카드나 서류 같은 거, 패드 같은 거 넣으시면 되겠죠. 옆에 부분도 이제 텐징과 똑같은데요. 옆에 부분에도 이렇게 삼각대를 넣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버클을 풀고 삼각대를 넣고 버클을 조여주면 옆에도 충분히 삼각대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텐징과는 다르게 옆에 부분의 주머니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발 한쪽은 이렇게 엣지 마냥 이렇게 나와서 접어줘야 이제 삼각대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밑에 부분도 이제 고무 방수 처리가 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뭐 따로 앞에 부분과 옆에 부분은 텐징과는 다르게 조금 더 심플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옆쪽 주머니를 보시게 되면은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깊게 되어 있어서 요런 데 배터리 라인 같은 거 넣으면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돌려서 보시면 내부랑 연결되어서 바로 카메라를 꺼낼 수 있게 되어 있는 곳과 살짝 열어보시면 여기 안쪽에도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포켓들이 되게 알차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도 되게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내부를 볼 건데요. 이렇게 열게 되면은 내부는 텐징과 같은 HSP EVA 소재로 장비 보호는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카메라 두 개와 렌즈 한 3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깔끔하게 수납이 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등판 쪽에서는 노트북과 태블릿을 동시에 넣을 수가 있는 포켓이 마련되어 있어요. 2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무엇을 넣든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공간을 보니까 한 14인치 노트북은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16인치 노트북은 넣어보니까 들어가긴 해요. 케이스를 벗긴 상태에서 찍찍이를 열고 안쪽에 쭉 넣어줍니다. 지금 오른쪽 상부에 이렇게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넣었을 때 위에부터 닫으면 들어갑니다. 밑에부터 이렇게 닫게 되면은 들어가지 않는 반면에 위에부터 이렇게 닫게 되면은 16인치 노트북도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맞물리는 게 아니라 살짝의 단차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이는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텐징과 똑같이 뒤쪽도 이렇게 폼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손잡이도 있고요. 이 옆에 이제 캐리어 위에 올릴 수 있는 이런 손잡이도 있습니다. 텐징도 똑같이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등 쪽에 받쳐줄 수 있는 이런 메모리 폼도 딱 좋은 것 같아요. 메었을 때는 이런 느낌의 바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26리터거든요. 그래서 26리터로 카메라 가방을 들고 다녔을 때는 이 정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카메라 가방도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스타일리시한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이 참 좋았는데요. 위쪽에는 지퍼가 총 두 개가 있어요. 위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뭐 사용한 배터리라든지 뭐 HDMI 케이블 뭐 이런 거 넣으시면 딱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잘 사용하면 좋겠더라고요. 위쪽 지퍼를 열면 안쪽 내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닫혀져 있잖아요. 이렇게 빼게 되면은 이쪽도 엄청 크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파티션을 저는 제거를 해서 쓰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위쪽에다가 마운트 한 상태로 놓고 돌아다니는, 저는 영상도 같이 찍게 되니까 이렇게 딱 뒤집었을 때 이 파티션의 이 위쪽 있죠? 이 위쪽을 그냥 떼버려요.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은 위쪽과 아래쪽이 통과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짐벌 있죠? 짐벌을 이 상태로 위랑 아래를 분리한 상태에서 그냥 위에다가 딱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짐벌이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잠가버리면 짐벌을 여기 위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짐벌까지 넣으시고 왼쪽에 짐벌 배터리, 짐벌 그립들 놓고 요 6칸에다가 카메라 2개랑 렌즈 3개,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 같은 거 무선 송수신기 이쪽에 놓고 반대쪽에는 이제 라인 같은 거 놓고 하면은 알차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짐벌을 쓰시는다 이러면 웬만하면 파티션을 떼시고 이 안쪽에다가 짐벌같이 넣어서 사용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메트로폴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써밋 크리에이티브의 텐징 롤탑과 메트로폴리스를 정말 디테일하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텐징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과 내구성, 알루미늄 프레임 기반의 장시간 착용 편의성이 핵심입니다. 프로페셔널 전문가들한테는 완벽한 크기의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트로폴리스는 측면 퀵 액세스와 슬림한 디자인, 노트북 수납이 핵심입니다. 도심 촬영이나 데일리 백으로도 활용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은 좀 있지만 한번 구매하는 거 좋은 거 구매하셔서 오랫동안 사용하는 게 좋은 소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촬영 스타일과 필요한 기능에 맞춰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